어, 예, 반갑습니다. 그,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하천 알아보기, 하천에 대해서 우리 얼마만큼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어, 이천십구 년 십칠 호 태풍이 구월 이십이일 날 라파가 왔을 때 금강 발원지 뜬봉샘을 회원들이 답사한 사진입니다. 이날이 우리가 고등학교 때 금강을 공부하자라고 한 오십 년이 되던 해고 하천사랑 운동을 만들어서 활동한 지 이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가 이제 이십삼 년째 됩니다. 그동안 하천에서 겪었고 그 알았던 내용들을 조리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천이란 무엇인지, 하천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하천에서 사용되는 용어는 무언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천은 물이 흐르는 겁니다. 빗물이 모여서 바다로 흐르는 물의 통로를 하천이라고 그냥 하죠. 근데 물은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변함이 없죠. 자연의 이치고 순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비가 오면 물이 흘러서 침식과 퇴적 작용을 해서 그 만들어진 것이 물길이고, 그 물길이 만들어지면서 주변 자연 환경이 많이 변화되어 왔습니다. 그 이 내용은 시초 초기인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빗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걸 물길이라고 하고, 이 물길이 흘러가면서 지형에 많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게 태초에는 아마 평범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비가 흐르면서 그 지질에 따라서 깎이고 깎여서 계곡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평범한 그 하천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 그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진짜 그렇게 되느냐? 그래서 요즘 이제 위성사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낙동강 남지 부분의 하천이 우연히 그 정리가 돼서 우-, 좌측 상단은 천구백칠십오 년, 그 오른쪽 그 십 년 후, 또 하단 좌측은 또 십 년 후, 오른쪽은 십 년 후 이렇게 보면은 이 모래톱과 주변에 군웅지가 많이 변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옆집 옆에 흐르는 하천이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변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그 변해 있고요. 이렇게 변하면서 우리나라의 산줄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백두대간은 어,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지리산 천왕봉까지 천사백여 킬로미터인데요. 이것도 다 이 빗물에 의해서 만들어진 물줄, 강줄, 저 산줄기입니다. 그래서 백두대간을 오른쪽으로 흐르면 동해로, 서, 서쪽으로 흐르면 이 서해로 이 물들이 내려가는 이 자연의 이치죠. 여기 보면 하단에 사각형으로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데 이쪽이 제가 활동하고 있는 아까 말한 금강유역입니다. 그 옛날에 이 산줄기에서 금강유역이 어떻게 그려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강이 흐르는 산줄기는 그 오른쪽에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백두대간이고요. 밑에 이 번은 금남 호남 정맥입니다. 금강의 남쪽에 있고 호남을 가르는 산맥이고, 그 다음에 삼 번이 금남정맥, 금강의 남쪽에 있다. 사 번이 이제 금북정맥, 금강의 북쪽에 있다. 오 번은 한강 남쪽에 있고 금강의 북쪽에 있다. 이렇게 모든 산, 산줄기들이 에워싸서 그 안에 있는 물줄기를 흐르게 하고 그걸 유역이라고 합니다. 바다로 흘러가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요즘 이제 그림입니다. 요즘 그림 보면 그 오른쪽, 남쪽, 북쪽, 서쪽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고 중간에 금강이 줄기줄기 흐르는 모습이 모여 있죠. 이게 비가 오면 물이 흐르면서 산줄기를 만들고 이 산줄기가 이 유역을 만들고 유역 내에 있는 하천은 바다로 흘러가는 겁니다. 한강을 한번 보죠. 이 한강은 이 그림의 오른쪽 하얀 부분, 이 한강 유역이고 서쪽으로 보면은 인천 강화도 북단으로 서해로 올라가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이제 요, 요것이 이제 각 지역 지역마다 하천이 흐르는 물길을 이렇게 표시해 준 거고요. 요 그림은 조강의 모습입니다. 조강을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조강은 한강과 임진강과 영산강 사이를 조강이라고 한답니다. 이 조자가 할아버지 이, 이 조자입니다. 이게 밑에서 보면은 한강이 흘러가다가 임진강을 만나고 같이 서해로 가다가 예, 예성강을 만납니다. 그 요 부분을 조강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인천 특히 강화도는 아주 재밌는 곳입니다. 서해로도 빠져나가고 조강인 기수지역으로 흘러가고 이렇게 강 모양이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용어에 대해 설명드릴 때 아, 이건 우리 그 강화도 얘기구나 이렇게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강화도가 조광 쪽으로, 교동갯벌이 이제 조광인데요. 교동갯벌로 흘러가는 하천 몇 개를 표시해 놨습니다. 그러면 지금 얘기 들은 하천이 그렇게 만들어졌고 우리 주변에 하천들이 있는데 그런 하천들을 어떻게 구분을 할 건가? 이 얘기는 저희가 이제 하천 주변에 가서 활동을 하다 보면 대화를 해야 하잖아요. 이게 국가하천이냐, 지방하천이냐, 소하천이냐, 뭐 산지하천이냐, 농지하천이냐, 도심하천이냐, 감조하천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말 그대로죠. 산주, 산지 쪽에 있으면 산지하천, 농지 쪽에 있으면 농지하천, 도심에 있으면 도시하천. 근데 이제 특이한 건 감조하천인데요. 이제 감조하천은 바닷물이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는 하천을 감조하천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천에 가다 보면 우안이냐 좌안이냐 이런 용어를 거의 흔히 씁니다. 그러면 어디를 우안이라고 하고 어디를 좌안이라고 하느냐. 금방 알 것 같은데 자꾸 혼동을 일으키죠. 이 물이 흐르는, 흘러 내려가는 쪽을 봅니다. 물이 흘러 내려가는 쪽을 보고 오른쪽이 우안이고 좌측이 좌안입니다. 그 내용을 앞으로 몇 번 더 반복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하천이 모양이 있어요. 뭐 수지상, 직각상, 방사상, 환상 이렇게 있는데 수지상은 한문 그대로입니다. 나무 줄기가 잘 자라가지고 뿌리 쪽으로 하구가 돼 있는 게 수지상이고, 직각상은 가다가 완전히 꺾이는 거, 방사상은 몽글몽글 도는 거, 이렇게 다 모양이 되는 것은 그 강이 물이 흐르는 지질과 지형에 따라서 된다는 것을 그 내용에 설명해 놨습니다. 이게 하천을 다니시면서 딱 보시고, 아, 수지상이다. 그럼 이 지역은 특정한 뭐 전리지나 이게 이런 것이 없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 있어요. 이 공부를 좀 깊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다음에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환상, 구심상, 격교상, 교랑상 이런 종류로 전달이 되는 것이죠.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좀 단순하게 세 가지로 나눠보면 직류냐, 곡류냐, 막류냐 이렇게, 예, 하천에 다녀보면 금방 어느 한 하천에 가서도 이건 직류하도 구간이다, 곡류하도 구간이다, 막류하도 구간이다. 옆에 친구들과 그 주민들에게 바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한 번만 조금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직류하천입니다. 물길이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흐르잖아요. 직류하천. 이건 곡류하천이죠. 그대로 막 꼬불꼬불 흐르잖아요. 그래서 곡류하천입니다.
그래서 막류 하천인데 큰 평지에 큰 물줄기가 갈 때 범람을 하게 되면 이 여러 가지 물줄기로 하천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모습을 막류 하천이라고 하죠. 큰 형태를 살펴봤고요. 하천의 이제 기능과 역할을 한번 살펴볼 텐데, 이제 하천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고 어떤 역할들을 하는가. 이것을 크게 하는 건 연결성과 폭으로 나눠집니다. 하천 길이가 어디서 어디까지 돼 있고 폭이 얼마고, 이제 이게 성격을 나타내는데, 대개 정리해 보면 서식지 기능, 전달 소통 기능, 공급과 저류 기능, 동적 평형 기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게 글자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대로 그 이해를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용어 정리를 제가 좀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같이 가면은 뭐 제방이냐, 호안이냐, 뭐 고수부지냐, 둔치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번 정리를 해서 제가 기록을 해놨으니까 다음에 한번 관심 갖고 봐주십시오. 뭐 유역, 유역면적, 유로연장, 하천연장, 하도, 제방, 호안, 고수부지, 하안, 하상, 이것을 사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저수로 우리가 뭐 여울이 있다, 뭐 소가 있다, 뭐 접수로가 어떻다, 홍수터가 어떻다, 범람원이 어떻다, 하천에 뭐 공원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자꾸 나누게 됩니다. 이제 이런 나누게 되는데 어떤 때 그런 용어들을 나누고 어떤 모습인가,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부터 복잡하게 알 설명을 드리면 어려우니까 제일 밑에 글씨를 보면 하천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도 제방이고 우측도 제방입니다. 제방 바깥쪽 끝에서 오른쪽 이 끝까지를 하천부지라고 전체로 한다면 그 제방 안에 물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저수로라고 저희들이 합니다. 그래서 저수로를 다음 그림을 여러 차례 보겠습니다. 여울인데요. 뭐 여울목, 여울이 치다. 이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쌓여있는 돌을 내려오면서 낙차를 이용해 갖고 물거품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여울입니다. 좌측에도 어, 돌무더기 밑으로 여울이 보이죠? 오른쪽도 여울이 보이죠? 이렇게 물방울이 지는 하얀 물줄기를 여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여울과 서로 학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예, 그림을 제일 위에 실선이 있는데 이 실선을 보면 고수위, 수면 이렇게 써 있고 밑에는 저수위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건 종단면입니다. 측면으로 보는 건데요. 고수위 때는 여울과 소가 보이지 않습니다. 물 속에 있죠. 물 흐르는 속에. 근데 이제 저수위로 떨어지면 여울도 보이고 소도 보이고 굽이굽이 보입니다. 그래서 평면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하천이 약간 구불구불하다고 보고 여울이 있고 소가 있고 여울이 있고 소가 있고 이런 모양으로 하천이 흘러가는 거죠. 여울과 소 그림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눈에 익히세요. 자꾸 익히면 이제 이게 여울이고 이게 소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바로 여울과 소가 구분이 될 거예요. 하천 회랑이라는 용어를 저희들이 약간 잘 사용하려 보면은 이 사진상으로 보면은 그 앞쪽에 보이는 거의 늪지 같잖아요. 뭐 가시연꽃이나 뭐 이런 것들 쭉 있는 습지 같고 이쪽은 습지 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습지가 있으면 습지와 하천을 연결시켜주는 물길을 우리가 회랑이라고 하자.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하고 전문적인 쪽은 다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죠. 다음은 이제 홍수와 둔치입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홍수터, 뭐 경사면, 경사면, 홍수터 이렇게 돼 있죠. 가운데 물이 흐르는 것은 아까 물이 흐르는 곳은 저수로라고 했죠. 큰 이 하천을 놓고 봤을 때 물이 흐르는 곳이니까 이 저수로, 좌측으로 홍수터가 있습니다. 홍수터가 우리로 말하면 둔치라고도 하죠. 다시 볼게요. 이 사진은 저수로는 좌측 다리 밑으로 물이 약간 흐르는 게 저수로고 그 사이는 둔치를 개발을 했잖아요. 개발해서 체육공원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하천의 이 둔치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변화하는지 요걸 좀 저희들이 살펴보는 겁니다. 위에 사진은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한 거기에 이제 운동기구 같은 것들이 돼 있죠. 그 밑에는 홍수와, 홍수라는 건 범람했다는 건 아니고 이 홍수위까지 물이 찼다. 이제 그렇게 뭐 홍수터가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공원이나 운동시설이 됐다가 비가 오면 이렇게 다 빗속에 들어가죠. 이렇게 홍수터는 이게 변화를 한다. 이렇게 저희들이 이해를 같이 하고 가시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리 구조물이 하얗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오른쪽은 홍수가 나기 전이라 저수로, 물이 흐르는 것은 저수. 근데 이 위에 비가 많이 오면 저수로가 다 물로 차지요. 이렇게 저수로 역할이 다양하게 홍수를 방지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에 사진을 보면은 물이 흐르니까 저수로죠. 근데 뭐가 있습니까? 주차장이 있죠. 그래서 밑에는 비가 많이 오면 물이 꽉 찼죠. 주차장에 물이 꽉 차, 차들이 다 피하고 이제 물이 찼겠죠. 이렇게 둔치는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지만 비가 많이 오면 홍수터, 홍수를 막아주는 이런 역할을 한다. 이 물을 거기에 가둬주기 때문에 홍수를 방지해준다. 이런 의미로 보면 되죠. 이거 다시 정리해보면 양쪽에 도로가 있을 경우에 도로 밑으로 도로가 넘치지는 않지만 홍수 수위가 제방까지 올라갔죠. 이렇게 되면 아까 말했던 대로 홍수터가 다 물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홍수터가 다 들어갔죠. 이제 저수로가 보이는, 아니, 하천이 저수로인데 평상시 수위 보면은 홍수터는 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변화해서 이용을 하고 저수로는 물이 이제 흐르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복잡하죠. 근데 가만히 보면은 제일 밑에를 보십시오. 하천구역. 우리가 첫 사진에 좌측 제방과 우측 제방 끝단을 하천구역이라고 했던 것이 기억이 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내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위에 보면은 제내지, 오른쪽도 제내지. 이게 하천 쪽에서 좌측은 왼쪽이 제내지고 오른쪽이 이런 제내지입니다. 이걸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이건 복잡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호주에 홍수가 났을 때 그 가운데 있는 몇 채 마을이 홍수를 피하기 위해서 제방을 쌓아요. 육각형인가로 제방을 쌓은 게 보시죠. 그게 제방이에요. 사람이 만든 제방입니다. 근데 이 제방 안쪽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고 제방 밖에 쪽에는 홍수가 나 있는 물이죠. 이게 여기서 제내지와 제외지를, 제방 밖에 쪽이냐 제방 안쪽이냐를 저희들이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제내지와 제외지. 언뜻 구분이 안 되죠. 이게 사람이 사는 곳은 제내지, 제방의 안쪽, 제외지는 사람이 살지 않는 물이 흐르는 제방 바깥쪽. 이렇게 이제 보시고요. 한번 다시 복수 한번 하죠. 이 사진을 보게 되면 가운데 물이 흐르는 것은 저수로이면서 제내지입니까? 제내지입니까? 제외지죠. 왜냐, 오른쪽에 보면 사람이 살잖아요. 이게 제방은 사람이 살고 있는 안쪽이다. 이게 제내지고 물이 흐르는 곳이다. 사람이 살지 않는 바깥쪽이다. 이게 제외지다. 다시 한번 해보죠. 이 집을 보호하고 있는 제방이잖아요. 이 제방에 사람 사는 쪽이 제내지, 물이 흐르는 곳이 제외지. 이게 제내지와 제외지를 다시 한번 잘 정리를 하시면 다음부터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이제는 제내지와 제외지가 이제 구분이 되죠.
여기 보면 제방에 하천에 가면 이제 둔치가 있어요. 뭐 이중 산인데 사람도 산책도 하고 있지만 물이 흐르는 곳이니까 제외지. 밑에도 언뜻 보면 제내지 제외지가 구분이 안 되지만 좌측에 물이 있고 우측에 둔치잖아요. 이게 둔치가 있는 지역은 제외지입니다. 이 뚝마루는 뚝의 마루 끝부분을 도로로 흔히 쓰는데 이걸 뚝마루라고 하는데 이 뚝마루에 오른쪽 소나무가 있는 곳이 제외지입니다. 밑에 사진을 보면은 사람들이 작업하고 있는 것이 제외지입니다. 그 안에 그 물이 흐르기 때문에 거기는 또 저, 저수로죠. 이것은 이제 제방을 관리할 때 제방의 종류와 위치에 따라서 제방 경사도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나와 있는 사진들인데 이건 넘어가고요. 좌측 보면은 비탈 경사가 굉장히 급, 급, 급하잖아요. 오른쪽은 조금 경사가 졌죠. 그래서 우리 하천법에 의하면 경사를 대개 삼 대 일 이상으로 이렇게 비슷하게 하라고 돼 있는데, 이제 예외 조항들이 있죠. 이 대 일로 하는 것도 있고 뭐 일 대 일로 하는 것도 있고, 그건 살펴보겠습니다. 호안 비탈 경사가 이건 조금 높죠. 이것은 한 이 대 일 정도 되고 오른쪽도 일 점 오 대 일 정도가 됩니다. 이런 걸 눈에 익혀 놓으시면 하천에 갔을 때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아, 이건 비탈 경사가 일 대 일이야. 이건 일 대 삼, 아, 높네, 좋네. 이런 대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좌측은 급하고 오른쪽은 완만하죠. 물이 흐르는 곳이니까 저수로고 물이 흐르는 곳이니까 제외지입니다. 근데 하중도 모래톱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림을 보게 되면 위에 두 개는 저수로는 있는데 뭐 하중도나 모래톱이 없어요. 근데 밑에 그림을 가만히 보면 모래가 기습하게 좀 쌓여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같이 대화를 할 때는 모래톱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화를 하면 됩니다. 이 좀 확실히 나와 있죠. 좌측은 저수로 망, 망, 망공류인데 이제 오른쪽은 모래톱이라고도 할 수 있고 하중도라고도 할 수 있고 밑에 것은 분명히 하중도죠. 하천 시설물, 하천에 있는 시설물인데 하천의 시설물은 대표적인 게 교각 다리입니다. 여기 보이는 그 교각 다리죠. 교각 다리 물이 흐르는 쪽이 제외지, 물이 흐르니까 저수로가 있는 곳. 그 외에 이제 하천 시설물이 보면 보호가 주로 돼 있고 사람들이 건널 수 있는 징검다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천 시설물에 예, 특합니다. 요즘 이제 하천 보호를 없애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하죠.
이게 하천 시설물 대표적인 것들이죠. 이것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천을 저희들이 지금 대충 봤어요. 폭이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근데 자꾸 인간이 제방을 쌓아서 막고 들어갑니다. 이것을 인간은 물길을 막고 물길의 영향을 침범해 들어간다. 우리는 이렇게 보고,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인간 생활의 영역을 하천 쪽으로 확장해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자연스럽게 물, 그들이 물의 공간이 좁아지는 겁니다. 물의 입장에서 보면 인간이 자꾸 제방을 쌓고 들어오면 침입자죠. 침입자니까 이 사람을 또 이제 거부를 일으키고 방어 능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수를 일으키고 하죠. 그러니까 인간은 제방을 더 튼튼하게 쌓고 더 높이 쌓습니다. 이게 자꾸 반복되죠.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가 요즘 겪고 있는 큰 홍수와 재난을 겪게 되는 거예요. 큰 홍수와 재난을 겪지 않으려면 물이 자연하천으로 와야, 자연하천은 물 흐름이 자연스러운 하천을 자연하천이라고 우리가 하자. 그렇게 얘기한다면 우리가 하천에 지금까지 살펴본 제내지, 제외지, 저류, 제방 뭐 이런 내용들을 쭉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고, 물 흐름을 자연스럽게 하는 하천을 만들어 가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